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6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가 SEC의 암호화폐 규제 명확성 관련 질의에 대한 답변을 요구를 했었습니다. 제3순회 항소법원에서 받아들여지면서 법원은 SEC가 암호화폐 산업과 관련해서 규칙 제정에 착수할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예 아니오로 답변하도록 요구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SEC가 이를 거부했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SEC는 코인베이스는 정부기관의 특정 의무를 이행하도록 명령할 수 있는 권리가 없다. 이 같은 상황을 이미 인지하고 있는 코인베이스는 법원에 답변을 강제하기 위한 이의를 제기했지만 위원회가 코인베이스가 요구한 일정에 따라 답변을 해야 하는 법적 의무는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당황스러운 것이 코인베이스가 SEC에 질의를 한 것이 이미 6개월도 지난 일이고 아직까지 답변을 못 받은 것에 대해서 법원에 구제를 요청한 것입니다. SEC의 이런 식의 답변은 코인베이스를 넘어서 법원에 대항하는 의미로 보여지는데요. SEC의 자세한 답변은 코인베이스 최고 법률 책임자의 트윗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코인베이스 최고 법률 책임자가 말하기 SEC가 법원에게 규칙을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릴 수 있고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요. 또 SEC는 집행 조치를 규칙 제정의 대체 수단으로 계속 사용할 것임을 인정하고 있고 결국 이러한 집행 조치는 아직 계획되지 않은 규칙 제정을 미리 알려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EC는 또한 겐슬러 의장의 공개 성명은 SEC의 공식 지침이나 정책 성명이 아니며 대중은 이에 의존할 수 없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겐슬러 의장이 SEC에 있을 필요가 뭐가 있을까요? 겐슬러 의장의 공개 성명이 SEC 공식 지침이나 정책 성명이 아니라면 겐슬러의 SEC 의장으로서의 발언권을 없애야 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편으로는 그동안 겐슬러가 현재 SEC 의장으로 있는 동안 발언하고 있는 내용들과 전혀 상반되는 내용들을 과거 강의를 통해서 했었는데요. 가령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SEC가 방어권을 가지기 위해서 미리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또한 과거 흰번 문서를 회피하고자 하는 의도로도 보여집니다. SEC가 저렇게 규제기관으로서 청원에 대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업계는 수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라고 답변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로서 법원이 이전에 청원자의 구제를 거부했던 일부 판례를 인용을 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는 더욱더 지금 리플과 SEC 소송 케이스가 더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리플의 소송의 판례가 SEC가 이번에 규칙 제정을 미루는 데 활용했던 판례에 대항해서 SEC로 하여금 규칙 제정과 관련한 명확한 답변을 끌어낼 수 있는 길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SEC 겐슬러 위원장이 한 금융시장 회의에서 미국 내 암호화폐 관련 규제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지적에 대해 규칙은 이미 세워졌다. 암호화폐 시장이 탈중앙화되어 있다는 것은 잘못된 이야기다. 대부분 웹사이트와 경영팀이 존재하고 또 대부분의 사업 모델이 고객 자금을 받아서 이를 혼용하는 데 기반을 두고 있다. 규정 준수가 너무 어려워 보이면 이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와서 도와준다는 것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청문회에서 나온 암호화폐 관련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공식적인 답변을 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플 파트너 SBI 재팬이 올해 투자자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플과 그리고 XRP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ODA도 보입니다. 이 차트에 대해서 한 트위터 사용자는 SBI 재팬은 일단은 암호화폐에 대한 집중하는 것으로 보이고 또 웹3에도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SBI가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내에서 굉장히 방대하게 블록체인이나 금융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는 만큼 리플의 아시아 내 성장도 함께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이 비트코인과 대등해질 수 있을까라는 기사가 있어서 공유를 드립니다. 지난 2017년 3월 XRP는 전체 암호화폐 가치의 약 19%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획을 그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현재 약 40%대의 도미넌스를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과 대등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궁극적인 답은 결국에는 금융권에서 훨씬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 비트코인과 대등해지려면 XRP에 대한 사용자 수와 그리고 결제 수단으로서의 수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소송이라는 악재가 풀리면 리플 XRP의 이런 잠재력은 다른 코인들과 달리 굉장히 광범위하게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EU 이사회가 암호화폐 규제안 미카법을 만장일치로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이제는 정말로 미카의 시행만 남게 되었는데요. 오늘 crypto mommy라 불리는 헤스터 피어스 SEC 위원도 이야기했듯이 미국의 암호화폐는 EU와 영국에 크게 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